안녕하십니까. 전주중고차에 나온 오늘은 2008년식 에쿠스 모델 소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2008년식 에쿠스는 람다 엔진을 얹어가지고 330과 380, 그 두 가지 엔진을 가지고 운행하고 있는데요. 이 차는 가장 마지막에 출시된 2008년 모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330의 럭셔리 버전이고요. 이 모델들을 여전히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대 팔아봤고 많은 분들이 이 차를 실제로 굉장히 관심 있게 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이런 차가 나오면 다른 사람들은 쉽게 포기하지만 저는 이건 분명히 임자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상품화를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330은 타이밍 벨트가 아니고 타이밍 체인 방식 엔진이기 때문에 특별한 이슈가 없이 굉장히 오래 또 여러 차종에게 적용된 건데, 제네시스나 에쿠스 그리고 뭐 최근에 나오는 330 엔진들 모두가 다 이 람다 엔진에 기초하고 있는 엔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2008년식 모델이 럭셔리여가지고요. 이제 뭐 비록 뭐 휠이랑은 조금 다릅니다만 이제 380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 그러나 스마트 키가 적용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여전히 고급차로서의 그 현대차의 그 에쿠스라는 명차의 그 기함에 맞는 그런 외관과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주행거리도 18만 킬로밖에 운행하지 않았고요. 이따가 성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오히려 이 차량은 신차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과표보다 거래 가격이 훨씬 더 적은 그런 기현상을 보이는 차량이긴 한데요. 이 차량의 영상을 이어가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한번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영상 한번 보시죠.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계속 보시죠. 에쿠스라는 차량은 사실 현대를 대표하기도 하지만 대형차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물론 지금이야 국민차가 돼버렸지만요. <laughs> 국민차라는 말이 되게 웃기긴 한데, 이제 이 가쿠스는 그런 면에서는 약간 조금 저변이 넓어진 면이 있어요. 예, 그렇긴 해도 여전히 품위 있는 외형, 그리고 내구성, 그 다음에 상당히 그 승차자의 편안함이 강조되는 그런 차량인 건 사실입니다. 오늘 지금 보시고 있는 2008년 에쿠스 JS330, 럭셔리 모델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월 4일에 등록을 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2008년 꽉 찬 1월식이죠. <laughs> 그런데요, 2008년 1월 4일이나 2008년 12월 4일이나 똑같은 2008년식이에요. 네. 사실 상태로 평가를 받는 거지 1월이냐 12월이냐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1월 4일에 등록한 건 이 차주분이, 첫 차주분이 상당히 영리한 판단을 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배기량은 이제 3342cc, 우리가 보통 330이라고 부르는데요. 247마력입니다. 이게 말이 247마력이지 이 정도만 돼도 사실 그 체감하는 정도로 380하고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날 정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저도 이 330 차량을 2008년식 똑같은 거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예, 지금 30만을 타고 있습니다. 제 아내가 타고 있는데, 예, 제 차도 여전히 좋습니다. 상태는. 자, 성능 점검부를 한번 함께 보시죠. 2008년식입니다. 2008년 1월 4일이고요. 네, 그리고 검사는 2022년이니까 내후년에 있게 되겠네요. 18만 8,421km. 2008년식이면 지금 12년, 13년 됐다고 가정했을 때 1년에 15,000 정도 주행했다고 보면 맞는 키로수니까 15,000 정도 탄 차량이라면 뭐 그렇게 의전용으로 사용됐거나 그런 건 아니고 아마 가정용으로 사용됐을 가능성이 훨씬 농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법인이나 회사에서 사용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 2008년 정도 되면 보통 30만 내지 25만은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 이걸 타고 업무를 보거나 이것 타고 비즈니스를 하고 이것 타고 의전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는 가정용 차량이었다. 말 그대로 자가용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은 영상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네, 좌, 우, 앞, 뒤, 골격 한 군데도 교환이 없는 완무. 예, 저희 입장에서는 교환이 없는 사고는 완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카이스토리 같은 걸 검색해 보시면 뭐 보험 처리 이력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중요한 건 매매 상사에서는 공장에서 나온 샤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사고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그 면에서는 조금은 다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일 새는데 없습니다.
사실 그전 이 람다 엔진 전에 엔진 같은 경우에는 산유국이었어요. 산유국. 예, 그리고 조금 관리 잘 못하면 진짜 오일 많이 샜는데 이 차량은 다행스럽게 오일 새는 데는 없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가져왔을 때 노아다이, lower arm이라고 하죠. Lower arm이라고 하는데 이제 보통은 노아다이 이렇게 뭐 표현하죠. 예, 노아가 죽었다는 말은 아니고요. 근데 이제 노아다이 이쪽 부싱이랑 싹 손을 보고 또 활대 링크도, 네, 다 활대 링크도, 예, 손을 봤더니, 예, 차량은 잡소리 하나도 없이 단단해졌습니다. 단단해졌고 지금 이제 앞에 여기 두 번째 차량 센서 있는 여기 하나 작업하라고 한 걸 깜빡 잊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지금 작업하면 나머지 차량은 완벽한 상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영상 보시면서 그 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 에쿠스의 부대 비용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제 부대 비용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부대 비용은 전라북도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네, 25만 4천원. 니네는 차 한 대 팔면 25만 4천원의 매도비를 받아라. 이렇게 허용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등취득세 그리고 공채가 포함되는데요. 등취득세와 공채가 42만 7천원, 예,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laughs> 의문이 생기죠. 왜냐하면 등취득세 해봐야 7%인데 7%면 7자, 4자가 들어가? 그럼 얼마라는 얘기야? 네, 맞습니다. 이 경우에는 차량 단가가 워낙 센 차량이고 차량 감가도 센 차량이다 보니까 역으로, 예, 차량의 과표, 최저 과표가 오히려 판매가를 초과합니다. 예, 이런 경우가 있어요. 판매가를 초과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100만 원만 쓰면 100만 원으로 적용해 주냐? 그게 아니거든요. 최저과표를 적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은 <laughs> 차량 가격보다, 예, 현재 등록사업소에서 적고 있는 그 감가를 적용한, 예, 최저과표가 오히려 더 높습니다. 여기에 이제 주행거리가 18만이기 때문에 18만이다 보니까, 예, 성능 상태 책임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그게 74,700원, 예, 들어갑니다. 이게 책임보험이 되겠죠. 이걸 합치면 75만 5,700원. 이게 이제 부대 비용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에쿠스 사면서 75만 5,700원 정도 들어가는데요. 요거 외에 수수료, 뭐 보관료, 뭐 무슨 수고비, 뭐 별도 요금 이런 거 안 받습니다. 네, 늘 말씀드리지만 자기 차 팔면서 자기 차에 마진이 다 들어있는데 거기에 수수료를 받는 거는 자기 차가 아닌 경우에 받을 수는 있지만, 예, 수수료, 예, 구루마는 안 받습니다. 예, 어떤 사람은 수수료 안 받으면 사기꾼이라고 그러는데 왜 안 받으면 왜 사기꾼입니까? 뭐 차값을 비싸게 받는 것도 아니고, 예, 차값에 대해서 뭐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닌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네, 부대 비용 75만 5,700원, 예, 그리고 차량 가격이 되겠습니다. 예, 차량 가격이 과표보다 한참 아래다. 이렇게 힌트를 드리도록 하죠. 그러면 이어서 차량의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나름대로 제 블로그를 오랫동안 봐오신 분이거나 또 제 유튜브를 봐오신 분들이라면 제가 이 구형 에쿠스는 박사까지는 아니어도 도사는 될 수 있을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laughs> 에쿠스는 10년을 가까이 탔어요. 예, 그리고 지금 30만 킬로가 다 된 쿠순이라고 하는 저희 집 에쿠스가 저희 집사람 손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에쿠스 VI로 이제 차량을 기변한 지가 좀 되었고요. 네, 근데 여전히 이 차량이 전륜구동 기반이고 실내의 어떤 그 시트의 착석감이라든지 또는 그 엔진과 핸들링에 있어서는 VI하고는 이름만 같지 에쿠스지만 완벽하게 다른 차이기 때문에 그 에쿠스하고 VI와 이 모델을 비교하는 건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 외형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차는 큰 사고 없이 이렇게 깨끗한 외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광택 작업을 다 마친 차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4짝 모두 다 새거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그 스웨덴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스웨덴인가 덴마크인가 뭐 미네르바라고 요즘 그 미네르바라고 하는 수입 타이어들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무슨 미네르바가 어디 있는 거야 그랬더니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미네르바가 유럽의 회사 건데 정확하게 어떤 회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미네르바 타이어로 4짝 모두 교환되어 있는데요. 일단 타이어 tread 상태가 네, 거의 100% 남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upper arm이 안 좋으면 바로 그 안쪽으로 날을 파먹을 텐데, 네, 차량 예, alignment 정렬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미네르바로 되어 있는데요. 요즘 뭐 미네르바를 많이 밀더라고요. 타이어 K 같은 데서 많이 밀던데, 예, 이제 뭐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타이어여 가지고, 예, 타이어 4짝도 모두 새 겁니다. 네, 타이어 모두 4짝 새 겁니다. 자, 외관 한번 자세하게 보실 수 있게 제가, 예, 측면 나미를, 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마트키 적용되어 있죠. 이 스마트키는 일반적인 스마트키와 다릅니다. 내가 스마트키를 소지만 하고 있으면, 예, 그러면 그냥 자동으로 도어캐치에 손만 갖다 대면 문이 열리는 그런 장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잠글 때는 버튼을 눌러야 문이 잠깁니다. 예, 차량의 외관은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고요. 안에 썬팅은 3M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애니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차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말하자면 이런 식이죠. 이렇게 손을 대면, 예, 문이 열리고 닫히는, 예, 그런 방식인데요. 3.0에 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뒤에까지 전부 다 측면 에어백, 네, 측면 에어백에 커튼까지 다 에어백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오히려 이 차가 VI보다 이 엉덩이 legroom이 훨씬 길어서 여기 공간이 오히려 더 좁게 보일 만큼 그렇긴 한데요. 예, 바닥도 이렇게 모두, 네, 코일 매트로 다 깔아놔서 깨끗하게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차량은 에어백 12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조수석에서 운전석에서 컨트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네, 뒤에 에어컨도 시원하게, 예, 듀얼로 잘 나오는 편입니다. 예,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네, 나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예, 열선하고, 예, 뭐 오디오 선곡 정도는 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뒤에는 자동으로 된 커튼이 되어 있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수동 커튼이 되어 있는데 양쪽 다 고장 없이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외관에 이 정도 실내를 가지고 있고 330 엔진에 VDC 들어가 있고 럭셔리 등급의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면 스마트키까지 있으니까요. 네, 그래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주행거리도 이제 18만 탔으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2008년식 12년 18만, 그렇게 많이 탄 차가 아니죠. 네, 이 차량 이제 탑승해 가지고 실내 상태와 엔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장비를 철수를 하고 비 오기 전에 일단 실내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죠. 차는 정말 자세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은 이렇게 노브형 스마트 키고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를 읽으면 시동이 걸리고 슈퍼비전이 움직이죠. 18만 8,435km 운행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열선과 통풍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되어 있습니다. 핸들은 매우 부드럽고요. 뭐 ECS나 이런 기능들 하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현 위치로 가보면 맵은 똥맵입니다만 그러나 내비게이션도 정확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일단 블랙박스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차가 앞에서 V6인데 이제 헤드가 V형으로 되어 있죠. 앞에 세 개, 뒤에 세 개. 그래서 촉매도 두 개, 두 개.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흡 배기가 이제 하나로 뭉쳐져서 나오다가 다시 쌍발 마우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쌍발로 된 V6 엔진이요, 이렇게 가속을 훅 하면 웅 하는 소리가 올라와요. 웅 하는 소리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거는 이제 나팔이 두 개인데 쌍발로 나팔을 불다 보니까 이렇게 나가는 소리가 양쪽으로 갈라지면서 나는 소리이긴 하는데, 이제 V6 현대 거 처음 타보신 분들은 이 소리가 뭐 웅 하고 나가니까 적응이 안 된다고 하는데요. 네, 기아차나 현대차나 V6 직렬이 아닌 경우는 다 똑같은 소리가 납니다. 그래도 이 차는 일단 머플러 소음기에서 나는 소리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아주 정숙한 편이고요. 예, 차량 하체 잡소리도 모두 가져오자마자 다 하체 수리를 했습니다. 이제 한 군데 한 군데 빠진 거 주문을 해놨는데 한 군데 빠져가지고 앞에 전방 센서 하나, 예, 손보는 자리 그거 하나만 남았고요. 나머지는 다 해결을 해놨습니다. 18만 8천 킬로 탔고요. 네, 그리고 뭐 차량의 상태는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아주 정숙하고, 네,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가 에쿠스나 이런 대형차는요, 브레이크가 브레이크 밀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브레이크가 배력이 더 세져서 반발력이 느껴질 뿐이지 사실 밟아보면요, 제동거리는 훨씬 더 짧습니다. 이제 이거에서도 더 민감한 걸 원하는 분들이 4P나 뭐 이런 걸로 아예 캘리퍼를 바꾸기도 하는데, 그렇게까지 달리기 하실 거면 에쿠스 타지 말으셔야죠. 예, 제네시스 쿠페나 이런 거, G70이나 이런 거 타셔야죠. 네, 이제 요 뭐 브렘보 같은 걸로 막 브레이크 바꿔서 뭐 어떻게 해요? 칼치기 하시게요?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소프트한 차를 가지고 무슨 칼치기를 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건 이 차에 어울리는 게 아닙니다. 이 차는 그냥 품위 있게 품격을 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18만 8,438km, 2008년 1월이고 저희 집 차하고 연식이 똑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희 집 차가 더 좋습니다. 저희 집 차는 30만을 막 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laughs> 저희 집 차가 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네, 저는 그 차를 바꿔줄 마음이 없습니다. 네, 제가 저희 와이프가 맨날 저한테 말합니다. 여보, 나 무슨 차 타고 싶어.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하죠. 사줄게. 근데 내가 시간 나면 사줄게. 나 시간이 없어서 그래. 시간 나면 내가 꼭 사줄게. 말해놔. 꼭 생각해놔. <laughs> 시간이 없어서 못 사줘요. <laughs> 그래서 에쿠스 타야 됩니다. 우리 쿠순이, 제 차는 쿠오기. 네, 둘 다 여자애예요. 예. 그리고 타고 다니던 남자애 하나 있었거든요. 까발이라고. 예, 걔는 조만간 손봐서 제가 그 차를 판다고 그랬더니 사람들이 저한테 미친놈처럼 쳐다보는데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LPG 차고요. LPG 차예요. LPG 차고, 아니 제가 20년 동안 가지고 있던 차인데, 멀쩡한 차인데 23만 킬로에, 아니 타이밍 벨트 뿐만 아니라 타이밍 새끼 벨트 저 뒤에 있는 것까지 다 엔진 내려가지고 다 바꿨는데, 예, 제가 그런 차를 그냥 두면 안 되죠. 필요한 분에게 드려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아시고요. 예, 요거 아까 선배한테 가져온 차는 여기다 박아놨고요. 요즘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정말 그냥 전쟁입니다. 전쟁. 예, 차 잘 대놓고 오시는 분 기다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인천에서 오셨던 분도 계셨는데, 예, 이 차는 2008년식이고 네, 럭셔리입니다. 네, 스마트키 하나밖에 없지만 스마트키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 네, 그런 면에서 이 차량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네, 궁금하시면 문의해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 있죠. 썩어도 준치. 예, 정말 썩어도 준치는 에쿠스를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썩어도 준치 에쿠스 맞습니다. 왜? 에쿠스는 절대 안 썩거든요. 에쿠스 부식 있는 차 보셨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한 대도 못 봤습니다. 예. 썩어도 준치 에쿠스 2008년식 18만 킬로 330 람다 엔진에 타이밍 체인을 얹은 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은 바로 연락 주십시오. 예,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